사실 서울이라는 도시가 세계적으로 부각되기 시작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꼬집어서 언제라고 정확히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특히 지난 10년 사이에 한국 문화가 널리 알려지면서 한국을 대표하는 수도 서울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인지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서울과 관련된 글들을 자주 찾아볼 수 있는데요. 최근 한 외국인 글쓴이는 서울엔 외국에서는 절대로 느낄 수 없는 것들이 있다며 글을 올리자 수많은 해외 네티즌들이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주고 있다 합니다. 서울관광재단이 7개 언어권 9,181명을 대상으로 벌인 설문조사 결과 외국인 응답자의 91.9%가 서울을 여행할 의향이 있다라고 답했습니다. 그만큼 한국의 위상이 높아지면서 외국인들에게 서울이란 전염병이 잠잠해지면 꼭 가보고 싶은 명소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인데요. 서울에서 가장 하고 싶은 활동은 local hot place, 역사적 명소 방문 순으로 많은 대답을 차지했고 쇼핑과 한식도 빼놓을 순 없었습니다. 이처럼 서울엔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지만 서울을 경험한 외국인들이 제일 놀라는 것들은 의외로 산과 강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 어디에나 있는 산과 강이 뭐가 그리 특별하게 느껴지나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외국인들의 경험을 들어보면 왜 한국의 산과 강의 매력에 빠질 수밖에 없는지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우선 산의 경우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 어디에서든지 접근성이 좋은 점을 외국인들은 한국의 큰 매력으로 꼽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국은 국토의 70%가 산으로 덮여 있고 작은 언덕까지 따지면 85%가 비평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처음 이 소리를 들으면 대체 한국인들은 어디서 살고 있는 거야? 라는 반응들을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국토 면적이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그마저도 온통 산과 바다로 둘러싸여 있으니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반응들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게 말하던 외국인들조차 막상 한국에서 살게 되면 산으로 둘러싸인 이 나라에 완전히 반하게 되고 특히 등산에 푹 빠지게 된다고 합니다. 외국의 경우에는 등산을 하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기 때문인데요. 미국 시카고의 경우 3시간은 운전해 가야지만 등반할 만한 산이 나오고 인도의 대표 도시 뉴델리의 경우 무려 12시간은 쉬지 않고 차로 이동해야 겨우 산을 볼 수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라도 등산을 할 수만 있다면 그나마 나은 것이고 아예 산이 없는 지역에 살고 있거나 평범한 사람은 등산할 수조차 없는 험준한 산밖에 없는 경우도 비일비재하죠. 평생을 그렇게 살던 외국인들이 그저 화려한 도시라고만 생각했던 서울에서마저 고개를 돌리는 곳 어디에서도 산을 볼 수 있고 심지어 등산마저 할 수 있다고 하니 한국에 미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 근처의 도봉산, 북한산 같은 곳은 실제로 외국인들이 한국 여행 코스 중 하나로 꼭 넣는 장소가 되어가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단순히 산이 많은 게 아니라 지하철이나 버스만 타도 바로 등산로 입구에 내릴 수 있다는 점 역시 외국인들이 이토록 한국의 등산 문화를 매력적으로 느끼는 요인이라고 하는데요. 등산을 하고 싶으면 그저 집 근처에서 지하철을 타서 등산로 출구에 내리면 되고 한국의 등산로 역시 매우 다양한 경로를 통해 산을 즐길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등산을 위한 영어 안내 표지판들이 곳곳에 있기에 혼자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으니 한국 산의 매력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외국의 경우 험준한 산이 많기에 등산을 즐기려면 가이드가 동반해야 하는 경우도 많고 전파가 잘 터지지 않거나 길을 잃으면 곰과 같은 거대한 야생동물의 습격으로 인해 목숨까지도 걱정을 해야 합니다. 때문에 외국에선 국립공원이라고 하면 도심에선 아주 멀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을 떠올리기 마련이지만 한국은 북한산 국립공원만 보더라도 주말에 당일로도 쉽게 이동이 가능하고 즐길 수가 있으니 처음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은 그렇게 한국인들이 부럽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산과 더불어 서울의 대표적인 명소인 한강 역시도 외국인들을 미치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외국인들이 한강을 좋아하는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매우 넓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도심 속 강치고는 굉장히 맑은 편이고 특히나 한강공원과 카페 등 강 주변으로 여가를 즐길 공간이 풍부하기에 절대 이런 도시는 없다고 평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산과 강 모두를 이렇게 화려한 세계적인 도시 한복판에서 한 번에 즐길 수 있으니 한국인인 제가 봐도 참 이런 나라는 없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실제로 외국의 대표적인 도심 속 강들의 폭을 보면 런던의 템즈강은 265m, 파리 센느강은 200m, 모스크바의 모스크바강은 150m, 베를린 슈프레강은 50m 정도로 대부분의 강폭은 300m를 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강의 경우 무려 1.2km 정도의 폭을 자랑하고 있기에 그저 다리 위에서 강을 잠깐 구경하는 것만을 관광으로 알던 외국인들에게 한강은 엄청난 충격으로 다가오는 것이죠. 게다가 한국의 강변 주변엔 다양한 먹거리와 즐길 것들이 가득했기에 외국인들은 더더욱 여유롭게 한강을 즐기는 한국인들의 모습을 부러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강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한강에서 거의 모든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외국인들이 그토록 부러워하는 한국인들의 한강 문화 중 하나는 바로 자전거라고 합니다. 서울의 경우 자전거 대여 서비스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한강은 자전거를 타고 운동을 하는 사람들의 필수 코스이고 자전거 관련 정비 시스템이나 대여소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죠. 그리고 스마트폰 강국답게 어플만 있으면 자전거 대여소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도 하고 온라인으로 바로 결제를 해서 이용할 수 있기에 맨몸으로 여행을 온 외국인들도 자기도 모르게 자전거를 타고 한강을 달리게 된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한강 잔디밭에서 소풍을 하고 있는 한국인들이 담요나 음식, 심지어 노트북까지도 자리에 그냥 두고 볼일을 보러 가는 모습에서 한국의 엄청난 치안에 감탄을 하기도 하죠. 더불어 한강 어디에서든 전화 한 통이면 맛있는 음식들을 배달해주는 한국의 배달 문화에 감동을 받기도 하는데요. 이처럼 높은 빌딩이 빽빽이 세워진 도심 속에서 휴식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전철을 이용하거나 자전거를 이용해서 산과 강을 즐길 수 있는 한국인들의 모습은 외국인들에게 한국을 꼭 찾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고 있으며 한번 빠지면 오로지 이 때문에 다시 한국을 찾는 외국인들도 증가하고 있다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즐길 수 있는 산과 강에 대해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등산은 산도 산이지만 산에서 만난 사람들이 매우 친절하고 좋다. 저번에는 일찍 도착해 일행을 기다리고 있는데 등반을 도와주겠다고 먼저 말을 걸어주는 사람도 있었다. 전 약간 재밌는 일화가 있습니다. 한국에 와서 등산을 하는데 가도 가도 정상이 안 보이더군요. 주위 어르신들에게 물어볼 때마다 계속 다 왔다고 하시는데도 정상은 보이지 않았어요. 힘들게 정상을 와서 친구에게 물어보니 웃으면서 그러더군요. 어르신들은 너가 힘들다고 정상을 구경하지 못할까봐 다 왔다고 착한 거짓말을 하신 것이라고요. 묘한 감동을 느꼈습니다. 한국은 산에서 하는 전통적인 암벽 등반보다는 실내에서 하는 스포츠 클라이밍 체육관이 많다. 스포츠 클라이밍이라 그런지 서로 경쟁하는 분위기다. 반면 야외 등산의 경우 서로 도와가며 올라가기에 정말로 산이 좋아 즐기는 분위기다. 한국 사람들은 간단한 등산을 할 때도 전문 아웃도어 의류와 등산용품을 잘 갖추는 것이 흥미로웠다. 특히 어르신들일수록 더욱 그런 경향이 심한데 처음엔 조금 이해가 안 갔지만 장비가 좋을수록 안전한 것도 사실이니 웃어 넘기게 되었다. 나에게 서울에서의 등산은 단순한 등반 이상을 뜻합니다. 한국인 친구들과 어울리는 지금의 일상은 아마 등반을 시작하지 않았으면 이뤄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도 많은 외국인들이 그런 경험을 하지 못하고 돌아가는 것이 아쉬워요. 등반을 통해 좋은 사람들을 사귀고 한국인 문화와 언어를 배우며 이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어울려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정이 많다는 것을 느끼는 게 한국에서 등산을 하면 먹을 것을 따로 챙길 필요가 없다. 잠시 힘들어 쉬려고 앉기만 해도 어디선가 음식을 건네주는 손길이 있다. 그래도 외국인이라 내가 어색하고 불편할 텐데도 어르신들은 거리낌 없이 나에게 음식을 건네주신다. 정말 따뜻한 나라야. 한강은 그냥 천국이에요. 지하철만 타면 어디든 금방 갈 수 있고 무엇보다도 한강에서 먹는 치킨과 맥주는 환상적이죠. 지금은 전염병 때문에 그러지를 못하지만 조만간 한강을 갈 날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강은 있지만 쥐가 많은 그저 지저분한 곳이었는데 한국에서 살게 된 후 탁 트인 한강을 보고 있으면 일로 쌓였던 스트레스가 풀리는 기분입니다. 저는 한강에서 밤 산책을 즐겨하는데 밤에도 안전하게 산책을 할 수 있다는 점 또한 너무 좋다고 느낍니다. 한강의 좋은 점은 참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축제를 제일 좋아합니다. 봄이나 여름쯤엔 한강에서 다양한 축제가 열리죠. 축제들만 돌아다녀도 심심할 틈이 없을 정도예요. 이상으로 서울의 산과 한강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